찍으실 때는요, 그 카메라의 기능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예.
예를 들면, 자, 이제 이렇게 카메라 십육 대 구로는 다 세팅하셨죠?
네.
네, 십육 대 구로 다 세팅하셨으니까 요거 한번 잘 보세요. 보이세요?
네.
밑에 보면 확실하게 보이죠? 어두운 데 터치하면 밝아져요.
음, 예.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는 내가 터치하는 부분에 맞춰서 조명을 바꿔요. 뒤에다가 누르면 뒤에 초점을 맞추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찍고 싶은 거에 반드시 터치를 하고 찍으시면, 터치하고 난 다음에 찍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주로 맞추다. 음,
그냥 내 화면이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이게 괜찮은 거하고요, 터치했을 때하고는 또 달라요. 그래서 항상 터치하는 습관을 들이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번에 우리 카메라 세팅하면서 여기 안내선 다 꺼내셨죠?
예.
이 카메라에 보면 위에 톱니바퀴 있죠?
음, 예. 했어.
요 톱니바퀴 누르시면 거기에 삼 대, 어, 안내, 안내선이라는 게 나와요.
이거 설정해서. 그러면 이게 이렇게.
네, 네. 나왔어요.
음, 음,
수평, 수직, 뭐 수직, 수평 안내선, 안내선 이런 게 나와요.
수평 수직 안내선.
예. 음,
카메라에
네, 그거 맞아요.
음,
요런 식으로 선이 생기거든요.
예.
근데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우리가 잘 찍은 사진이나 잘 찍은 영상들은요, 구도가 좋다고 그래요.
예.
근데 구도가 좋은데 이 구도를 잡는 방법이 되게 다양하고 딱 정해진 건 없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그렇게 삼분의 일씩으로 좀 선이 그어 있을 때 무엇인가 사물을 내가 찍고 싶은 주제를 요 선이 만나는 부분에다가 갖다 놓으면 무조건 사진이 좋아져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쪽이나 이쪽이나 아니면 아예 가운데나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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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예를 들면 제가 한번 사진을 지금 찍어보면요. 사진 아니에요. 제가 한번 사진을 지금 찍어볼게요. 자, 이 두 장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에다가 갖다 놓고 찍으면 사진이 뭔가 여백이나 여운 같은 게 생기면서 좋아져요.
예. 예. 선명한. 음,
그래서 요, 어, 안내선을 따라서 사진을 찍어버릇 하는 거를 그 황금 비율 구도라고 얘기를 해요.
비율. 예.
가장 흔하게 쓸 수 있고 가장 좋은 비율이라고 얘기, 그 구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거 찍으실 때는, 이렇게 긴 거 찍으실 때는 가운데다 놓고 찍는 게 아니라 요것도 옆으로 살짝 놓고 찍으시면 느낌이 더 좋아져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이 사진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하고.
음.
그죠? 그 우리가 여행 가서 사진 한번 찍어줘 그러면 다 가운데 놔요.
네. 근데 이 선에다가 놓으면 사진은 훨씬 좋아져요.
음.
항상. 그래서 옆으로 긴 거는 위아래 수평선이나 지평선 할 때도 위아래 여기 선에다 맞추시고 찍는 게 훨씬 더 낫고, 그 다음에 긴 거는 세로 선에다 맞추시고, 그 다음에 어떤 요런 사물들은 요런 만나는 점 어딘가에다 놓으면 일단 내 사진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이거 하시면서 자꾸 감으로 느끼시면 돼요.
예.
그 구도라는 게 꼭 정해진 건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사진은 제가 예전에 사진 공부할 때 저한테 가장 감명 깊었던, 지금도 기억하는 그 말이 뭐냐면, 사진 찍는 방법.
예.
사진 뭘로 찍을까요?
사진.
카메라.
카메라로 찍고, 또 눈으로 찍기도 하고, 그죠? 예, 손으로 찍기도 하고.
내, 내, 내 발로 그 시간을 딱 맞춰서 찾아다녀야 되고.
그쵸. 예, 회장님 항상 정답을 잘 얘기하세요. 사진은 발로 찍는 거래요.
예.
예. 그래서 보통은 내가 서 있는 자리에 나오는 걸 영상을 찍어요. 근데 다가가거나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옆으로 가면 사진이 달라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좋은 사진이 안 나와요.
이렇게요? 네.
여기가 일단 분위기 자체가 되게 정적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찍으면 사진하고 별로 분별력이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럴 때는 예를 들면 이런 찻잔 같은 걸로 사-, 영상을 찍을 때도요, 그냥 찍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흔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영상을 찍으면 동영상처럼 나와요.
음. 그렇죠, 얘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뒤에 가서 다육이를 찍을 때 바람 불어서 뒤에 꽃잎이 날릴 때 찍으셔야 게 훨씬 나아요.
예.
음.
뭔가 움직임이 있을 때 영상을 찍으면 사진이 아니라 영상의 느낌들을 그대로 살릴 수가 있거든요. 자, 두 번째는 기획인데, 자, 예를 들면 오늘 여기서 다육이를 찍는다고 생각하면 다육이를 찍을 때 어떻게, 어, 스토리를 잡으면 될까요? 설명을 깃들이면서 이걸 스토리가 되게 만드는 방법은 어떤 게 또 있을까요?
그리고, 예.
그 스토리 만드는 몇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육이를 찍는데 주제가 다육이가 아니어야 돼요.
스토리텔링. 예. 예. 다육이가 아니면
다육이를 통해서 뭔가 다른 걸 주제로 삼아야 돼요. 예를 들면 오늘, 어, 초가을이죠.
도자기? 예.
그 초가을 날씨에 바라보는 다육이로 하면 오늘 주제는 초가을이 먼저예요.
예.
그걸 다육이를 통해서 이제 얘기하는 거죠. 가을이 되니까 다육이를 보는 내 시선이 달라지거나 다육이 색깔이 달라지거나 다육이를 어디다 갖다 놨으면 좋겠거나 이러면 이제 스토리가 막 나와요.
예. 예. 내가 느끼고 이렇게 하는 느낌?
네. 그래서, 어, 스토리 만드는 방법은 내가 찍고자 하는 어떤 사물에다가 다른 의미를 하나 입혀버리면 되게 쉬워요.
음.
예를 들면 오늘은 나는 한가로운, 계속 바빴는데 한가로운 오후를 다육이랑 보내고 있어요.
예.
그럼 이 한가로운 오후에 다육이가 나한테 뭘 주는지를 쓰는 거예요. 영상으로.
그 이렇게 생긴 애는 나한테 뭘 주고 이렇게, 아니면 어렸을 때 봤던, 아니면 내가 집에서 키우고 싶은 뭐 내 소망이나 내 기억이나 이런 것들을 대입시키면 스토리는 되게 잘 나오거든요.
음,
예를 들면 오늘 이제
어, 그럼 가을 여행 중 뭐 다육이 뭐 이런 건가요?
여행에 만난 가- 다육이가 어, 이 다육이가 나한테 여행에 어떤 느낌을 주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좋고, 그죠?
예. 음.
음,
어, 예를 들면 저는 오늘 이제 그걸 찍을 건데, 우리가 야외 수업하는 거를 저는 찍을 거예요. 그래서 야외 수업하는 모습을 이 여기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이 등장하는 영상을 좀 찍고 싶어서 그걸 찍을 건데, 그걸 찍을 때 오늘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그냥 설명이고 되게 평범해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서천이라는 곳이고, 어, 서천이라는 곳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 바쁜 와중에 모여서 공부하는 열정, 음, 아니면 이분들이 바라보는 시선, 시선이나 열정이 주제가 되면 그러면 그때는 좀 더 다른 이야기가 되거든요.
예. 박사님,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몇 명이서 사물놀이를 예를 들어서 북거리 장단이나 뭐 이런 걸 한다고 치면 그건 저작권료가 없는 거 아닌가요? 우리들이 치면?
어,
우리, 우리들이 치면서 그 녹음을 해서 쓰면 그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도 않아요. 예.
그, 말하자면 북거리를 만들어낸 사람이?
예를 들면 내가, 내가 어떤 가수 노래를 노래방 가서 부르잖아요. 그래도 저작권에 걸려.
네.
소인제. 아, 이름을 여기다, 아니 내가 당황했나 봐 지금. <laughs> 교수님 그런 것까지 지금. <laughs> 아유 참나. 음, <laughs> 이 다육아트를 하나 간단하게 해볼게요. 그, 지금 선생님이 이거를 먼저 아까 이게 다육아트 하는 전용 도구거든요.
네, 네,
이거를 반죽한다고 그랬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물을 많이 하지 마시고 이게 넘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위에서 떨어지게끔.
네.
이 물량을 왜 이렇게 하냐면은요, 이 흙.
아까 이 물의 대비가 흙의 이에 물은 일이에요. 이렇게 대비를 해서 반죽을 해가지고 이걸로 다육식물을 여기다가 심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 이거를 이렇게 적셔가지고 이걸 이걸 여기서 일단 반죽을 반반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속에 공기가 들어가도록 해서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요. 아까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었죠? 자갈? 네. 그 자갈은 나중에 물을 주게 되면은 물을 다 흡수해 갖고 있다가 네. 천천히 그 물을 이렇게 수, 수분을 뱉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밑에다가 자갈을 깔아준 거예요.